딱 한마디로 와닿는 그런 말씀이 필요하다는 거죠. 첫 번째는 골디락스예요.
음.
두 번째는 유동성 장세가 한 번 더 남았다. 세 번째는 알파 헌터. 근데 이제 과거보다도 이 유동성 장세가 계속해서 좀 더 길어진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천구백 포인트까지 갈지 아니면 그 이상 갈지, 사실 이것보다 좋은 환경은 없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효석 SK증권 자산전략팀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팀장님, 주식시장을 긍정적으로 전망해 주셨고 그게 또 요즘 시장 분위기하고 딱 맞아떨어져서 아주 좋은데요.
네.
앞으로도 더 긍정적으로 지금 그 전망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증권사에서 연간 전망이라고 그래서 이맘때쯤 되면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하, 뭐 내년을 어떻게 전망해요.
음.
<laughs> 솔직히 당장 뭐 한 달 후, 세 달 후도 모르겠는데 내년 연간을 전망하려니까 참 힘든, 뭐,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래서 어쨌든 힘들게 어떻게 내년을 어떻게 전망을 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제목으로 이제 말씀드린 거는 long VIX 그리고 숏 캐시 이렇게 이제 화두를 던지고, 이 말 안에 사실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을 많이 녹여놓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은 숏 캐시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금을 보유했을 때 생길 수 있는 기회비용을 최소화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주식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시장의 view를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음.
두 번째로는 long new를 제가 계속 말씀드리다가 long new를 빼고 좀 바꿔서 long VIX로 바꿨는데, VIX가 가지는 의미는 첫 번째로는 대형주, 어, 대형주 중심의 주가 상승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두 번째로는 각각의 의미하는 바가 배터리, 인터넷, 그린, 그러니까 정책이죠.
음. 음. 음.
그리고 semiconductor, 반도체 이렇게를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식시장을 긍정적으로 보는 세 가지 이유가 또 있으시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이걸 이, 이 방송을 들으신 분도 뭐 좀 쉽게 그냥 나한테 직관적으로 와닿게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음. 맞습니다.
복잡한 경제 용어 및 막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사실 딱 한마디로 와닿는 그런 <laughs> 말씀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골디락스예요.
음.
두 번째는 유동성 장세가 한 번 더 남았다. 세컨 유동성 장세. 세 번째는 알파 헌터, 투자자들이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텐데, 첫 번째 이 골디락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골디락스 들어보셨죠? 골디락스가 유, 유래가 어디서 왔는지 혹시?
그렇죠, 그렇죠. 무슨 외국의 동화 뭐 이런 거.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 영국에 있는 동화에서 골디락스라는 여자애가 있었는데 산길을 헤매다가 어떤 집에 들어갔더니 곰 세 마리가 살고 있었던 집이었던 거죠.
예. 음, 음,
그래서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laughs> 세 마리의 곰이 먹다 남겨놓은 죽이 있었는데 딱 하나를 먹어봤더니 너무 뜨겁고 하나를 먹어봤더니 너무 차가웠던 거예요.
음. <laughs> 무슨 동요처럼. 음. 아. 음, 음, 음.
그래서 가운데 있었던 거, 아, 그거 먹어봤더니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아, 이게 딱 좋다 그러면서 이걸 다 먹어버렸다는.
아.
그리고 옆에 있던 침대에 가봤더니 하나는 또 너무 딱딱하고 하나는 또 너무 물렁하고, 그래서 딱 적당한 데 누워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이제 곰들이 왔다, 막 이런 동화.
음.
근데 이제 그 말씀을 제가 자세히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의 경제 상황이 골디락스라는 거죠.
아.
경제 상황이 좋은데 만약에 너무 좋으면 중앙은행이든 정부의 정, 정책이든 어, 야 니네 이제 경, 살만해지니까 나는 이제 좀 빠질게. 돈 이거 그동안 많이 풀었던 거 좀 회수해야 되겠다. 야, 금리 많이 낮춰놨던 거 올려야 되겠다.
음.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경기가 좋으면 주식시장이 안 좋고요.
음.
그런데 경기가 좋긴 좋지만 과열은 없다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이만큼 주식시장이 좋은 환경은 없다.
음.
이걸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가.
음.
네. 두 번째는 유동성 장세예요.
예, 예.
자, 두 번째가 시장에서 얘기하는 거랑 약간은 좀 다, 결이 다릅니다. 뭐냐면 보통은 이제 그 경기가 무너지고 나서 정책이 확 들어오죠.
그러게요. 음. 음.
돈을 싹 쏟아 부어요. 금리를 낮추든지.
음.
그러면은 실적이 좋아집니다.
음.
그럼 실적이 좋아지면 살살살살 유동성을 빼요.
음.
그렇지만 실적이 좋기 때문에 주가가 더 좋다라는 얘기가 되는데요. 이번에는 특이하게 실적이 좋아지고 경기가 좋아져도 유동성을 더 풀고 있는 그런 아주 특이한 현상이 생긴다라는 거고, 이러면 시장이 더 좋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 백신도 나오고 내, 내년에 경기도 좋아진다고 그러는데 이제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런 걱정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들으셨는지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 모두 각자의 목소리로 아니요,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음. 음. 걱정하지 마세요.
어, 아니 그냥 경, 백신이 나와도 경기가 좋아지는 거는 좀 시간이 걸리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수준까지 올라오려면 아직 멀었기 때문에 우리는 부양책을 줄이거나 뭐 이럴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음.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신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유동성 장세가 계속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시장에서 지금 내년에 기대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화두 중에 하나가 재정정책입니다.
음.
재정정책이라는 거는 연준에서 돈을 뿌려가지고 돈이 이렇게 나오는 개념이 아니고 정부에서 돈을 찍어 정부가 돈을 쓴다라는 개념이라서 좀 차별화돼서 어, 구분해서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음. 음. 지금까지는 통화정책이었고, 그죠?
통화정책이었고요.
음, 음.
재정정책은 정부에서 돈을 찍어서.
음.
자, 근데 정부에서 돈을 찍어서 돈을 풀고 사람들한테 쓰는 건 좋은데 여기 생길 수 있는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구축 효과라는 거고요.
음.
두 번째는 뭐냐면은 후대한테 너무 미안하다.
그러니까 땡겨 쓰는 거니까.
이 두 가지인 거죠. 땡겨 쓰는 거니까.
음.
그 두 가지에 대해서 하나, 한 가지씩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구축 효과라는 거.
음.
구축 효과라는 건 뭐냐면요. 시장에 돌아다니고 우리가 써야 되는 돈을 왜 정부 니네가 가지고 가서 우리가 돈 못 쓰게 하니?
음.
요게 이제 구축 효과예요. 정부가 돈을 많이 쓰게 했다고 얘기를 하면은 정부가 채권을 발행을 하겠죠. 돈을 빌리니까.
그렇죠.
채권을 발행하면 어떻게 되냐면 시장에 돌아다니는 채권이 많아집니다.
음.
그럼 뭐든지 많아지면 가격이 빠지는 거죠.
떨어지고, 음.
그럼 채권의 가격이 빠진다는 얘기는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고, 그만큼 시장에 있는 유동성을 정부가 흡수해 간다라는 측면에서 구축 효과를 말을 합니다.
금리는 오르고.
그런데 이제 최근에 나왔던 이씨비가 뭐 십이월 달에 내가 아주 센 부양책을 낼 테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세요 라고 라다, 라가르드 총재가 얘기했는데, 그 내용을 포함하지 않더라도 한번 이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채권을 산다는 거지 그걸 계산해 봤더니 지금 유럽에 있는 각국 정부가 내년에 발행할 걸로 예상되는 채권, 즉 그 정부가 빌리려고 하는 돈 보다 이씨비가 사기로 한 계획이 더 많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죠? 정부가 채권을 많이 발행하면, 재정정책을 쓰기 위해서 채권을 많이 발행하면 시장에 돌아다니는 채권이 많아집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음.
많아집니다 라고 얘기하려는 순간 이씨비가 다 가져가는 거죠.
음, 다시.
줄어드는데요.
음.
내년에도 시장에 돌아다니는 채권이 줄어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심지어 이 숫자는 십이월 달에 나오는 이씨비의 부양책이 포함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줄어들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재정정책이 있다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통화정책, 그리고 이씨비나 비오제이나 아니면은 연준의 통화량의 증가가 없는 재정정책이 아니고요.
음.
통화량의 증가를 수반하는 재정정책이기 때문에 과거의 재정정책하고는 조금 결이 다르다.
음. 돈을 두 배로 푸는 거 아니에요, 그럼?
돈 두 배로 푼다기보다는 어, 옛날에는 정부에서 쓰는 돈을 내가 돈 쓸 테니까 민간에서 돈 좀 빼와.
음, 음.
야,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할게.
그러니까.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내가 쓸 건데 어 잠깐만 니네들이 그냥 줘. 이런 개념이 된다라는 거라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안 좋은 효과들을 없, 최대한 없애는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재정정책이다라는 측면에서 세컨 유동성의 장세는 그런 성격이다라는 거고요.
음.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야, 후대한테 너무 미안한 거 아니냐?
그치.
야, 이거 다 땡겼으면 이거 얘, 얘들이 이제 다 빚을 갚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니?
갚아야 되는데.
이런 얘기에 대해서 이제 아이엠에프가 제시해준 그런 기준이 하나 있어요.
음.
아이엠에프는 원래 우리 천구백구십칠 년에도 그랬고 이천팔 년에도 그랬고 얘네들은 항상 재정 긴축하세요 라는 얘기를 했던, 이번에는 근데 아이엠에프가 이상해요.
음, 음, 음. 음.
재정정책 더 쓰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근데 그러면은 이 사람들도 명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 예, 예.
민망하잖아요. 아니 지난번에는 쓰지 말라고 그러더니 이번에 왜 쓰라고 그래? 어, 이번에 쓰라고 하는 이유를 이분들의 표현으로는 이래요. 금리가 성장률보다 낮기 때문에 더 씁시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나라는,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음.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가 언제 제일 높았을까요? 제일 높았던 시점은 언제냐면 천구백사십 년대 이 차 세계대전이 있었을 때 제일 높았습니다.
음. 음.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가.
음.
근데 이게 계속해서 낮아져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어떻게 해서 낮아졌냐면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인데 지디피가 성장률이라는 개념으로 올라가고요.
분모가 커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부채는 금리라는 값으로 올라가는데 금리보다 성장률이 크니까 이게 빨리 올라, 분모가 빨리 올라가니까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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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었던 거죠.
음. 음. 분모가 커지니까. 음. 음.
근데 이제 어느새 그런 현상들이 사라지고 부채가 너무 빨리 늘어나니까 이게 슬슬슬슬 올라가더니 이번에는 지금 거의 이 차 세계대전 수준과 거의 유사 수준까지 globally 다 왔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이제 고-, 고민을 하는 거죠. 이거 언제 나중에 어떻게 갚으려고 어떻게 하니?
음. 음.
그래서 이제 아이엠에프에서 얘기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G하고 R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때는 G가 R보다 높아서 이게 빨리 올라가니까 이게 낮아졌는데 이번에는 금리를 이것보다 낮춰서 금리를 이것보다 낮으면 이게 낮아, 낮아지니까 이게 점점 점점 수렴할 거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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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이엠에프에서는 금리가 낮은 국가에서는 금리가 이제 성장률보다 낮게 유지할 수만 있으면 재정정책을 더 써도 됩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민망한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 저 후세한테는 저거 어떻게 하려고.
음.
아, 그래서 이제 아이엠에프나 아니면 각국 정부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러면 이렇게 돈을 빌려서 우리가 쓰지 말고 후세를 위해서 씁시다.
음. 음. 어, 부담할 사람을 위해서.
어, 그래 후세를 위해서 씁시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우리가 기후가 안 좋고 그러니까 기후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기후 변화를 막는 데 씁시다.
오케이.
그린에 씁시다.
음, 음, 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재정 정책을 써도 된다는 논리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요 얘기에서 나가려면 후대한테 미안한 거에 대한 그런 마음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정책을 앞으로도 바이든이 돼서 그런 개념도 있지만 앞으로는 이 그린에 관련된 투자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음. 음, 음. 코로나가 터져서 유동성 장세가 벌어졌고 많은 분들이 이 유동성 장세의 끝은 실적 장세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된다.
네네.
그리고 실제로 기업들의 실적이 좀 좋아지는 걸 보고 어, 이제 실적 장세가 펼쳐집니다.
맞습니다. 음.
뭐 이런 얘기까지 있었는데 팀장님은 유동성 장세가 있었고 세컨 유동성 장세가 있을 거다.
음.
뭐 이제 이런 논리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그 전에 설명하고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되게 이상, 뭐 약간 이상한 게 유동성 장세가 이렇게 하고, 자, 유동성 끝, 실적 장세 이제부터 이렇게 되는 건 아닐 거잖아요.
음, 음,
유동성 장세 여기 오다가 실적 장세 이쯤에서 이렇게 오고 이런 개념이겠죠.
음, 음,
근데 이제 과거보다도 이 유동성 장세가 계속해서 좀 더 길어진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점점 점점 여기 페이드 아웃이 돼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은 이렇게 하다가 오히려 더 늘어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실제로 보면은 이씨비, 비오제이, 그 다음에 피비오씨 중국 중앙은행, 그리고 호주 중앙은행, 그리고 심지어 내 인도네시아 중앙은행까지 돈을 지금도 계속해서 풀고 있어서 유동성 장세가 여기서 페이드 아웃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늘어나고 있는, 실적도 좋아지고 있는데 아주 특이한 현상들이 지금 내, 내년에 나타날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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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은 이거는 주식시장에는 너무 좋은 네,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로서는 좋은 얘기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주식시장 긍정적으로 전망하는 세 번째 이유가 있으시죠? 예.
네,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알파 헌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투자자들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에 대한 소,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개념적으로 시장이 올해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
음,
그리고 투자자들도 바뀌었다라는 거를 직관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드립니다.
음,
일드 헌터가 알파 헌터로 바뀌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작년까지만 해도 저도 시장에서 어떤 상품들이 많이 팔리는지를 고민하면은 사람들이 늘 고민했던 게 뭐냐면은 금리 조금 더 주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음.
예, 일드가 조금만 더 높은 거 찾으러 다녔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런 거 말고 좀 더 화끈한 거 없어요? 조금 위험하더라도 내가 위험한 건 내가 알겠는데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없어요? 이렇게 찾으러 다닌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알파 헌터라고 얘기합니다.
투자자들이. 음,
근데 이 알파 헌터로 많이 사람들이 바뀌었는데 어, 사실은 이제 이것도 연준을 포함해서 각국 중앙은행들이 원하고 있는 겁니다.
음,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위험한 투자를 하는 거를 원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렇게 해도 되나? 그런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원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더 드려보면 버냉크 의장이 넘-, 논문을 통해서 이제 얘기하신 게 그거예요.
음,
큐이를 통해서 금리를 낮게 유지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금리를 낮게 유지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사람들로 하여금 야성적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유도하기 위한 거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음, 음,
근데 사실은 이제 이런 거예요. 예를 들자면 어, 에스케이 그 하이닉스가 얼마 전에 굉장히 과감한 투자 결정을 했었잖아요.
음.
인텔의 낸드 사업부를 십조 원이라는 돈을 주고 샀습니다.
그렇죠.
규모가 커요.
음.
이거는 굉장히 야성적 투자입니다.
그렇죠.
예, 그 기업가적 정신이 발휘가 돼야 되고요.
음.
근데 만약에 그런 사, 생각을 많이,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으면 투자가 일어나지 않고 경기가 돌기가 어려워요.
음.
그냥 맨날 똑같은, 그냥 아예 안 해. 나 그냥 나 은행에 예금해 놓는 게 나아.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하면 경기가 좋아지지 않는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런데 최태원 회장님이 어떤 의사결정, 그 의사결정을 하실 때 중요한 포인트는 당연히 낸드 시장에 대한 전망이 있었을 거고 다양한 사업적 고려가 있었겠지만 금융시장에서 조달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그분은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 있어요.
그렇죠.
파월 의장이 삼 년 동안 야 금리 낮춰준다면서 야 우리가 만약에 인텔 그거 산다고 하면 돈 빌려줄 사람 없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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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일에 쓴다는데? 그냥 조달을 충분히 할 수 있잖아. 근데 내가 안 사면 딴 사람이 사면 어떡해? 그러면 내가 지금 뒤처지는 건데.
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야성적인 투자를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음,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는 바로 중앙은행에서 요구하는 겁니다. 모든 globally 있는 투자자들한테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아니요, 조금 더 야성적으로 생각했어요.
음,
그리고 투자를 지금 하세요.
음.
그래야 경기가 살아나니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때까지 내가 받쳐줄게요.
음, 음.
금리는 낮게 유지해 줄 테니까 그때까지는 믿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경기가 진짜 내가 봐도 이제 완전히 살아날 때까지는 한번 해보세요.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변화들이 많이 일어나면서 어, 시장이 많이 변화될 것 같고 내년에도 올해도 이렇게 주식을 사람들이 많이 했는데 내년에 또 할까? 그걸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로 천 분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죠.
또 설문조사를 했더니 올해 주식시장 많이 들어오셨어요.
음.
원래 주식 비중 하나도 없던 분들 중에 올해 주식을 처음으로 많이 늘렸다는 분도 꽤 많더라고요.
오.
근데 이제 내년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내년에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주식 비중 늘릴 거예요?
음, 음.
줄일 거예요? 늘린다고 대답해 주신 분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오, 절반 이상.
줄인다고 하신 분은 육 퍼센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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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머지는 그냥 유지. 어, 그러니까 줄인다고 하신 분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어, 네.
올해는 주식에 대한 관심이 늘었다면 내년에는 주식에 대한 관심이 늘어섰던 분들이 주식 비중을 늘리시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
그래서 아직 뭐 투자자들도 그렇고 아직 끝나지 않은 그런 투자 환경이 그렇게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얘기들을 종합해서 이효석 팀장님은 내년 코스피를 어떻게 보는가?
네, 어, 제가 이 자료를 쓴 이후로 나왔던 뉴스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음. 아.
그걸 하나 좀 말씀드려볼게요. 음, 블랙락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음.
뭐 잘 아시겠지만 액티브 펀드, 인덱스 펀드 누가 더 힘이 세 지금? 그러면 인덱스 펀드가 압도적으로 힘이 세요. 그 압도적으로 힘이 센 펀드들 중에서 제일 큰 회사가 어디냐면 블랙락입니다.
예.
뱅가드도 있지만 블랙락이 있어요. 블랙락이라는 회사도 장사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럼 매년 뭔가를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렇겠죠.
새로운 물건이라는 게 뭐냐면은 새로운 금융 상품인 거죠. 작년에 이, 이 회사가 뭘 만들었는지를 봤더니 채권형 이티에프를 많이 만들었어요.
오케이.
자, 채권형 이티에프를 많이 만드니까 사람들이 야, 블랙락에서 만든 이티에프니까 가입해보자. 야, 돈, 돈 될 거더라.
그렇지. 그렇지.
막 가입한 거죠. 그럼 그쪽으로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음.
그럼 그 이티에프에서는 뭘 해야 되냐면 채권을 사야 되는 거죠.
그렇지. 채권형이니까.
그 채권을 막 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죠? 작년 말에 마이너스 금리가 일이 일어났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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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무슨 채권을 신상품을 내놨냐?
이 올해는 이에스지 펀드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음.
이에스지가 들어가는 이티에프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그쪽으로 돈이 엄청나게 들어갔죠.
음.
지금도 계속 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려도 아는 게 이에스지 얼마나 지금 관심 많아요.
음.
예. 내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엠에 대한 투자를 늘리려는 그런 펀드를 만들지 않을까?
신흥시장.
네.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이 친구들이 대선 직전에 이엠에 대한 투자 비중을 늘리겠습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다음 날 한국의 코스피로 외국인이 역대급 자금인 일 점 삼조 원을 매수를 했어요.
음.
그리고 나서 그 뒤로 계속 돈이 들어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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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이엠 중에서도 사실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엠 중에서도 안 좋은 국가들이 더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은 뭐냐면, 옛날에 우리 시험 볼 때 자, 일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이거 일 번이네 그냥 그러고 딱 찍을 경우도 있지만 이게 잘 모르겠는데 그럴 때 이 번 지우고 삼 번 지우고 사 번 지우고 나면 일 번이라고 대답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럼 이엠을 쭉 나래비를 세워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금리를 낮게 유지할 수 있는 국가냐, 아니면 생산할 수 있는 국가냐, 코로나를 잘 지킨 국가냐, 다 다 다 지우고 나면 우리나라 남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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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대만이랑 이렇게 포함한 몇 개 국가를 골라서 여기에 대한 투자를 늘리자라는 의견을 낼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외국인이 되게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코스피의 타겟을 얼마로 정하느냐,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도 그렇고 종합해보면 개인 투자자들도 많이 한다고 그러고, 경기는 좋은데 과열은 없으니까 중앙은행도 부양책을 계속 쓴다고 그러고, 사실 이것보다 좋은 환경은 없는 거예요.
음, 음. 환율도 낮고.
환율도 낮고.
음, 음,
그러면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중간중간에 막 이벤트가 있어서 막 변동성 요인은 있을 수 있지만 방향성은 위쪽으로 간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음.
어, 그 과정에서 이제 얼마를 볼 것이냐의 타겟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천구백 포인트를 제시했는데요.
음,
이천구백 포인트를 제시하게 된 그 배경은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내년에 어닝을 얼마나 벌 것 같은지, 그리고 이 어닝에 대해서 얼마의 할인율을 적용할 건지가 중요해요.
음, 음,
음. 저희가 이번에 육 점 팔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을 했고요. 알오이는 칠 점 사 퍼센트를 적용했습니다.
음,
내년 컨센서스 대비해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아예 깎아줄게 라고 해서 계산한 거고요.
음.
그렇게 계산하면 이천구백 포인트가 나옵니다.
보수적으로.
근데 다른 하우스들에 비해서 니는 왜 이렇게 높아? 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cost of equity, 금리가 낮게 적용했기 때문이고요.
음, 음,
금리를 낮게 적용할 수 있는 이유는 그냥 제가 그냥 마음대로 했어요 이렇게 하-, 하는 게 아니고요.
음.
아니면 제가 설문조사를 따로 했던 거에 결과를 종합해서 만들었다고 얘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구백 포인트까지 갈지 아니면 그 이상 갈지 아니면 그것보다 못 갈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유를 종합해보면 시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좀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지금까지 이효석 SK증권 팀장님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네.